올해 MMCA 현대차 시리즈 선정작가 최우람의 작은 방주 리뷰를 지난주 시사저널에 제가 썼거든요. 좀 늦었는데요. 영상으로 다룹니다. 제가 MMCA 현대차 시리즈 최우람 전시를 바라본 키워드는 미술의 변화였어요. 그리고 미술의 변화는 제가 굉장히 줄곧 관심을 갖고 있는 주제이기도 하고요. 최우람은 미디어 아티스트로 분류가 되거든요. 그, 그 미디어 아트는 그러니까 회화나 조각처럼 유서 깊은 미술 창작 도구 대신에 사진, 텔레비전, 게임, 뭐 인터넷, 뭐 모바일 같이 요즘 우리 사회에서 사용하고 있는 뉴미디어를 창작 도구로 쓰는 아트를 미디어 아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미디어 아트는 회화나 조각과는 달리 다양한 대중미디어에 노출된 현대인한테 입체적인 감각 자극을 준다는 점에서 동시대적이라고 얘기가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디오 아트, 그러니까 미디어 아트는 그 굉장히 지루한 현대미술을 하게 되면 떠오르는 작품이기도 하죠. 그래서 러닝타임이 삼십 분이 넘는 미디어 아트를 전시장에서 끝까지 보고 나오는 관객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미디어 아트가 미디어 세대에 최적화된 미적 체험을 줌에도 불구하고 미디어 아트가 지루하거든요. 이게 미디어 아트의 역설인데, 그러니까 올해 시월 삼일 개천 전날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서 백남준의 다다익선이라는 천세 개의 모니터로 구성된 원형탑 작품이 있잖아요.
음성음악이 열린다. 찬란한 빛의 향연 속에서 거대한 기념비에 모니터 쌓아올린 백남준의 대작 다다익선이 한 천만짜리입니다.
그게 재가동 기념 행사를 열었어요. 그 작업, 그러니까 백남준의 다다익선은 그 이천십팔 년도 이월 달에 전원을 다 끄고 수리에 들어갔거든요. 사 년 넘게 수리를 한 다음에 재가동을 했는데 재가동된 바로 그날도 모니터 몇 개가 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성공리에 그동안 국립현대미술관의 손길이었지만 조명을 켠 모니터가 하나둘 고장나는
백남준의 작품은 미디어 아트의 역설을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작품이에요. 백남준의 다다익선이 만들어졌던 천구백팔십팔 년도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업그레이드된 미디어 체험을 통과하고 있는 동시대인들의 미감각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부분이 많다는 말이죠.
보존 환경에 개막식이 열린 천구백팔십구 년 구월 십오일 바로 쓸 수 있는 브라운관 모니터 칠백삼십이 수리하고 전세계 현대예술가 평면 모니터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세대는 브라운관 티비가 뭔지를 아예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브라운관 티비가 뭔지를 모르는 세대한테 다다익선은 그 미적 감각을 주기보다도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만들어졌던 미디어의 올드 미디어죠.
진행과 설비 등 보존 환경을 개선하고 영상 이걸도 디지털로 변환해 보존.
올드 미디어에 대한 어떤 고증적인 확인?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한시적으로 주 사입된 다채로운 자료들을 백남준.
그 이상을 넘어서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미디어 아트의 전성기는 되게 짧습니다. 예, 최우람도 미디어 아티스트인데 최우람은 비디오를 사용하지 않는 미디어 아티스트죠. 이천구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미디어 아트 예술의 최전선이란 책이 출간된 적이 있는데, 이때 그 전 세계 유력한 미디어 아티스트 여덟 명이 소개된 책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유일한 한국인으로 최우람이 소개가 됐거든요. 근데 그 책에서 최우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공장의 자동화 생산 라인을 지켜볼 때도 영 점 일 초도 안 쉬고 움직이는 것이 마치 커다란 유기체 덩어리가 움직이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된다 라고 얘기했어요. 실제로 최우람 작업은 조명이 느리게 전멸하면서 꽃봉오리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이런 생명체의 착시를 느끼게 하는 작업이 많아요. 그래서 최우람을 설명하는 그 키워드 중에 하나가 기계 생명체거든요. 그럼 최우람의 올해 MMCA 현대차 시리즈 선정작가 작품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봅시다. 공간심리학 혹은 그 신경건축학이란 용어가 있죠.
제가 MMCA 현대차 시리즈나 올해 작가상 그 영상에서 몇 번 다룬 바 있는데, MMCA 현대차 시리즈는 특히 그 전시 기간 동안 선정 작가 한 명이 감당하기엔 너무나 큰 공간이 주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공간이 사람의 사고와 행동 패턴을 결정한다 라는 게 그 공간심리학과 신경건축학 이론이에요. 근데 저는 이 공간심리학이나 신경건축학 이론의 그 결과가 MMCA 현대차 시리즈에서도 전 나타난다고 줄곧 생각을 해왔습니다. 왜냐면 너무나 큰 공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작가들이 자신이 줄곧 지향해왔던 미적 태도를 훨씬 부풀려가지고 전시층을 채워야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까지 MMCA 현대차 시리즈 선정 작가들의 작품을 보면 엄청난 큰 볼거리를 갖다 만든다거나 아니면 미술가의 사회적 역할같이 대의명분이 되게 중요한 주제를 내세운 작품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면 미술가 고유의 미적 질감이 본의 아니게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미술가의 변화에 대해서 또 다뤄볼까요? 최우람의 자, 작은 방주, 이번 작품의 경우는 최우람 같이 공장형 작가는 여러 사람의 협업으로 작업을 만들죠. 근데 최우람은 이런 협업 창작을 아주 일찍부터 시작을 한 경우입니다. 제가 육 년 전에 어떤 일로 최우람의 작업실, 연희동 작업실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작가의 작업실하게 되면 아뜰리에를 떠올릴 수 있는데, 최우람의 작업실은 공장 규모의 삼 층 건물이었습니다. 미술가 조수를 두는 게 아니라 다방면, 컴퓨터 관련된 전문가들을 모은 어떤 창작 그룹 팀이 있더라고요. 분야별 전문가들을 지휘하고 조율해서 창작을 만드는 예술가, 그러니까 즉 연출가로서의 예술가가 오늘 주류미술계 일각에서 떠오르고 있는 새로운 미술가상입니다. 이번 전시의 뭐 대표작이기도 한 배의 양 측면에서 노, 철제 노가 이렇게 천천히 이게 파도 치듯이 짓고 있는 모습, 방주 작업이 있죠. 전 이게 좀 약간 단조로운 알고리즘 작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아무튼 작가는 이게 굉장히 만들기 힘든 작업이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대표 작가는 무관하게 출품 작가한테 가장 주목을 끈 작업은 제가 볼 때는 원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엔에스라든지 여러 가지 매체에서 사람들이 많이 찍어서 올리는 작업이 원탁이더라고요. 원탁은 뭐 열여덟 개의 뭐 지푸라기로 만들어진 사람이 동그란 원탁을 갖고 몸을 좀 움직이는데 위에 공, 그게 머리라고 하는데 그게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조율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제가 제 원고에서는 이 공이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컴퓨터가 조율하고 있다라고 적었는데, 제가 이 최우람 전시를 제 수업에서 다뤘거든요.
음, 아, 이제, 이제 좀 돌아간다.
제 수업을 듣는 학생이 얘기하기로는 그 공이 떨어지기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 번.
그지, 저래야지.
그래서 관객이 다시 원탁 위에다 올려놓은 적도 있다라고 해요. 아무튼 이런 기술, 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조율하는 기술은 미술가가 하기 어렵죠. 그러니까 작가는 공이 떨어지지 않도록 로봇 전문가들의 협조를 구했다라고 합니다. 이런 것도 미술가의 변화죠. 아, 최우람은 어렸을 때부터 기계 계측에 뜻을 뒀을 만큼 그 기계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의 작품을 보면 금속 장비의 정교한 맞물림으로 구동되는 어, 기계 미술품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논리정연한 작업이기 때문에 제삼자의 해석, 그러니까 평론가의 해석이 끼어들 틈이 없어요. 이, 이것도 좀 새로운 미술의 한 형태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 육 년 전에 최우람 작가가 대구미술관의 초대로 개인전을 연 적이 있습니다. 대구미술관에서. 근데 그때 제가 서문을 썼는데 글 쓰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해석의 틈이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고심할 거 없이 제가 쓴 평문에 대해서 단 제목은 이랬습니다. 자기 완결형 미술의 출현.